한 대 보유 중인 차량일 거예요. 초장축으로 이제 축을 연장을 해서 이제 일 점 육 톤으로 인증을 받은 포터 카고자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삼 미터 사십입니다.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 중형화물 영업용 번호판을 달 수가 있습니다. 슈퍼캡 차량이고 차량은 이십삼 년 사월에 출고한 차량이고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삼천구백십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 한 한두 달 사이에 영업용 번호판 차량들을 좀 많이 가져왔었었는데 최근엔 다 매도가 되고 지금 보이시는 요 두 대 이렇게 또 최근에 두 대를 엊그저께 이렇게 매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요 차량은 좀 달라요. 어, 보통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카고 차량인데 요 차량은 어떤 차량이냐, 포터에서 이제 뭐 초장축으로 이제 축을 연장을 해서 이제 일 점 육 톤으로 인증을 받은 어, 나르미모터스에서 나온 포터 카고자 차량입니다. 우선 차량은 보통 이제 포터 기준으로 슈퍼캡 기준으로 카고가 적재한 길이가 어, 이 미터 육십팔 정도가 나오는데 이 차량은 지금 삼 미터 사십입니다. 보통 팔레트 기준으로 세 팔레트를 실을 수 있는 넉넉한 적재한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보통은 이제 일 톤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적재함을 늘려서 이렇게 차량들을 특장 쪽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인증을 받고 일 점 육 톤으로 인증을 받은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 아마 이 차량은 번호판 포함해서 제가 전국에서는 딱 한 대 보유 중인 차량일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일 점 육 톤으로 인증받는 분들이 아무래도 예전에 이제 일 점 이 톤에 하시던 분들이 이제 일 톤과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일 톤 차량들은 오토가 나오지만 이제 디젤 기준으로 일 점 이 톤은 수동밖에 안 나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수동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 적재함으로 해서 용량을 좀 늘려서 이렇게 적재하기 위해서 특장에서 세 팔레트 이제 삼 미터 사십으로 특장으로 축 연장을 해서 이렇게 차량들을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유가보조금들 같은 경우도 일 톤 같은 경우는 육백팔십삼 리터가 나온다 하면 어, 일 점 이 톤 이상, 이제 일 점 육 톤은 지금 삼 톤 이하이기 때문에 천십사 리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일 점 육 톤을 하시려는 분들이 가장 큰 이유는 일 점 오 톤 미만은 소형화물 남바를 부착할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일 점 오 톤 초과이기 때문에 중형화물 영업용 번호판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증차를 하실 계획이 있는 사장님들이 이 차량 운행을 하시다가 나중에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사 점 오 톤 이런 차량들로 이동했을 때 남바는 대폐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이제 뭐 대폐차 규정이 조금 바뀌어서 아무래도 이제 차주님들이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뭐 남바에 대한 것도 또 궁금하신 사항, 중형화물에 대한 뭐 대형 넘버에 대한 궁금한 사항도 뭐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적재함도 보시면 뭐 철판도 깨끗하죠. 그 마찬가지로 차량은 슈퍼캡 차량이고 기존 포터 내부는 똑같습니다. 뭐 일 톤 베이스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은 이십삼 년 사월에 출고한 차량이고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의 제일 중요한 주행거리는 지금 삼천구백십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안전장치인 차선 이탈 방지, 뭐 내비게이션, 뭐 각각의 공조기들, 뭐 통풍, 열선, 블랙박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 차량은 요소수가 리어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옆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뭐 삼 미터 칠십짜리들도 뭐 찾는 분들도 계시는데 좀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삼 미터 사십이 가장 어떻게 보면 포지션 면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뭐 정리를 해보자면 나르미모터스에서 나온 포터투 일 점 육 톤 인증을 받은 차량이고요. 적재함 길이는 삼 미터 사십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업용 번호판, 개별화물 번호판이 포함이 되어 있고 지금 이십삼 년 사월에 출고한 삼천구백 킬로미터를 이제 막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육백 킬로미터까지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 톤 기준보다는 조금 육백 킬로미터 이상 더 중량짐을 실을 수가 있고요. 보통은 이렇게 시장에서 들어가서 인증받는 차량들은 하부 쪽에도 아무래도 보강을 좀 해놓으셨겠죠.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중형 화물 남바를 내가 취득하기 위해서 이제 할 수 있다라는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 점 이 톤 디젤이 나오다가 이제 보통 이제 일 톤 차량들은 오토가 있고 일 점 이 톤은 수동밖에 선택을 못 하다 보니까 일 점 이 톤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일 톤 차량들을 많이 선호를 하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일 점 이 톤 같은 경우는 이제 장시간 이제 운행을 하다 보면 좀 운전 피로도가 조금 많은데, 대신 반면에 일 톤들은 쉽게 얘기하면 뭐 소위 말하는 자가용 승차감이라고들 많이들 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중에 이제 차량을 하시다 더 큰 차로 가기 위해서 남바를 팔고 다시 큰 차에 남바를 달 필요 없이 차량만 대차해서 중형화물 넘버는 그대로 승계가 가능하다는 점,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 점 이 톤 이제 오토 차량들도 나오다 보니까 뭐 일 톤으로 하실지 일 점 이 톤으로 하실지 그거는 개인적인 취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어쨌든 상품화를 소개를 시켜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또 괜찮은 차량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신화트럭 정혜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